안녕하세요. 백두산 금융연구소의 백두산입니다. 사월 십이일 화요일 오후 네 시 삼십삼 분입니다. 미국, 미국이 긴축 우려 때문에 하락 마감을 했죠. 그 영향으로 아시아가 하락 마감을 했습니다. 어, 다만 이제 중국 같은 경우는 오늘 이 퍼센트 가까운 급등을 하기도 했는데 일부 지수가요. 어, 근데 이거는 남들 가만히 있을 때 어제 좀 중국이 많이 급락을 했었죠. 예. 그 남들하고 타이밍 맞게 지 혼자 급락하니까 오늘 남들 다 빠질 때 오히려 선반영이다 이러면서 반등한 게 아니냐라는 생각이 듭니다. 뭐 어쨌든 오늘 중화권 증시가 뭐 일 점 사 퍼센트, 뭐 이 퍼센트 가까이 올랐다라고 해도 아직까지 뭐 이게 엄청난 뭐 추세에 영향을 주고 이런 건 아니니까 아직까지 뭐 반등에 불과하니까 뭐 여기에 관해서 이러쿵저러쿵 이야기하지는 않겠습니다. 뭐 재료를 갖다 붙이긴 하더라고요. 뭐 왜 중국 증시가 올랐냐, 뭐 새로운 방역 완화 지침 기대를 하고 뭐 확진자가 정점을 통과했고 어쩌고저쩌고 하고 있는데 솔직히 뭐 특별한 내용은 없는 것 같습니다. 그냥 반등한 거죠. 어, 하여튼 오늘 중국권, 오늘 중화권 증시, 오늘 중화권 증시에서 재미있는 점은 이런 건 것 같아요. 오늘, 아, 어젯밤에 미국과 중국의 금리차가 역전이 되었는데, 어, 오히려 역전이 되니까 오늘 중화권 증시가 반등을 하고 오히려 위안화는 강세 흐름이 나타났거든요. 그러니까 주식시장은 역시 그 사람들의 뒤통수 치는 것이 제일의 목표가 아닌가 싶은 생각도 한번 뭐 해보고 있습니다. 아무튼 그래서 좀 중화권 증시를 좀 잠깐 먼저 보자면요. 위안화가 이렇게 강세가 나타났다고요. 위안화가 이렇게 장대음봉 나온 게 이게, 이게 그죠? 이게 강세 나타낸 거죠. 논리적으로라면 말이 안 되는 거죠. 그죠? 논리적으로라면 미국과 중국의 금리가 역전이 됐으면 위안화 약세 요인인데 왜 장대음봉이 나오냐? 말이 안 된다. 하지만 이럴 수도 있다라는 거죠. 주식시장, 어, 금융시장은 원래 그런 곳이다 라는 거예요. 어쨌든 뭐 오늘 음봉이 나왔다라고 해서 야 이제 위안화 강세의 시대로 다시 가냐? 아직 아니죠. 그런 건요. 네. 다만 어쨌든 어제 그 미국과 중국의 금리가 역전됐다는 거는 앞으로 이제 중국의 미래가 좀 어두울 수도 있다라는 걸 알려주는 그런 신호일 뿐인 거죠. 예. 꼭 그게 일어났다고 해서 이제 오늘부터 위안화 초강세야, 뭐 오늘부터 초약세야 이런 이야기를 할 수는 없는 것일 수 있습니다. 어쨌든간 위안화 같은 경우는 지금 뭐 어디, 어딘가 지금 이런, 이런 저항이 있을 거 아니에요. 지금 이런 저항을 넘어가기 위해서 저항을 소화하고 있는, 매물대를 소화하고 있는 그런 모습들입니다. 어, 그래서 특별히 이상한 거 없고, 아무튼 이미 약세로 전환은 됐습니다. 전환은 됐는데 뭐든 그렇잖아요. 시작은 미약하고 그렇잖아요. 그죠?
예, 어, 시작 첫 단계가 원래 어려운 법입니다. 추세 전환은 지금 요런 식으로 하여튼 대충 요런 식으로 추세 전환 그으면은 위에 올라와 있기 때문에 위안화 약세 추세다. 그렇긴 한데 일단은 추세가 시작된 지 얼마 안 됐으니까, 약세 추세로 전환된 지 얼마 안 됐으니까 첫 번째 단계는 그죠, 미약하다, 뭐 요렇게 일단 보고 있습니다. 그래서 뭐 일단 특별한 건 없고요. 그 오늘 제가 아침에 위안화하고 뭐 미국과 중국의 금리 차가 역전이 됐다 요런 이야기를 드렸는데요. 어, 여러분들 공부하실 때 이런 식으로 하시면 좋다라는 거, 이 그림만 하나 좀 보여드리고 넘어가겠습니다. 어, 이거는 위안화인데요. 위안화 같은 거 이렇게 분석 대상을 같은 차트에 띄워놓고 보시면 된다고요. 위안화. 그리고 위안화에 이어서 우리가 같이 볼 게 뭐죠? 그 중국과 미국의 금리 차이를 비교할 거 아닙니까? 어, 중국의 십 년물 국채 금리 빼기 미국의 십 년물 국채 금리, 요렇게 하면은, 요렇게 엔터를 치면은 이런 차트가 나오게 되겠죠. 어, 조금 좀 다시. 하여튼 그래서 이런 식으로 모양이 나왔다라는 거, 주봉상으로 어, 좀 넓은 기간을 볼 거니까 주봉을 분석 기간으로 해서 이렇게 보고 있습니다. 실제적으로 그래서 보시면은 무슨 일들이 있었냐, 주황색 선이 미국과 중국의 어떤 금리 차인 거고요. 파란색 선이 환율이 되겠죠. 파란색 선이 위로 올라가면 위안화 약세, 밑으로 내려가면 위안화 강세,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이렇게 겹쳐놓고 비교하면 돼요. 원래 전통적으로는, 전통적으로는 이거는 이제 반비례의 관계를 가졌죠. 주황색이 내려오면 파란색이 올라간다가 정상적인 어떤 평상시의 모습이었는데, 이게 이제 언제부터 변화의 바람이 불었냐? 이천십팔 년, 어, 예, 여기 이천십구 년쯤부터 해갖고 이 흐름이 약간 변화가 나타났습니다. 이천십구 년에는 어, 파란색 선도 올라가고 빨간색 선도 올라가고 있죠. 전반적으로 봤을 때요. 추세가 그렇잖아요. 그죠? 올라가고 있다. 어, 왜 그러냐? 이때는 미중 무역 분쟁, 트럼프가 한참 설칠 그 시기입니다. 그래서 아무튼 이런 일들이 나타나기도 했어요. 그래서 아무튼, 어, 이제는, 이제는 이 흐름이 정상화가 될 것인가? 트럼프가 예전에 그 해놨던 것 때문에, 어떤 트럼프의 정책 때문에 이 흐름이 약간, 어, 빼딱선을 탔었는데, 다시 이제 정박자로 맞게 돌아올 것인가, 이제 우린 그런 부분을 보면 되겠죠. 아무튼 통상적으로는 요렇게 그, 예, 통상적으로는 요런 반비례의 관계를 갖는다라는 거. 아무튼 그래서 지금 미국과 중국의 금리 차이는 역전이 됐고요. 그래서 마이너스가 돼버렸고, 어, 그 와중에 위안화 같은 경우는 이제 추세 전환 시도를 하고 있다라는 거. 추세 전환은 됐죠. 단지 이제 시작이, 단지 시작 단계이기 때문에 움직임이 미약한 거죠. 그래서 아무튼 슬슬 슬슬 요런 X자 다시 어떤, 어, 옛날의 관계로 돌아가려고 하는 그런 모습들도 살짝 뭐 보이고 있기는 합니다. 아무튼 어떻게 될지 하여튼 한번 지켜보자고요. 그래서 말씀드린 게 아침에 미국과 중국의 금리 차이가 역전됐다라고 해서 야, 중국에 이제 금융위기 난다, 이제 중국 망했다, 이렇게 볼 수는 없다고요. 그냥 차분하게 지켜보시면 된다. 이 보시다시피 이런 다양한 요인들로 인해서 이렇게 엇박자를 타는 구간도 분명히 존재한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이런 걸 보여드리는 거는 여러분들 공부 방법이라고요. 이게 비교하고자 하는 두 가지 수치를 이 똑같은 차트 내에 겹쳐놓고 나서 이 두 개의 상관관계를 비교하시면 된다. 요게 주식 공부하는 방법이다라는 거 하나 말씀을 좀 드려봤습니다. 어, 그래서 요 정도까지 봤고, 하여튼 중국권 증시 마저 다 보고 넘어가자면요. 상해종합 같은 거 오늘 올랐죠? 오늘 올랐는데 뭐 그래봐야 중요한 라인 뭐 다시 어떤 저항 테스트를 하고 있는 이런 모습이다 라는 거. 어, 제가 생각하는 이런 게, 이런 반등 나오는 게 좀 천천히 빠지는 어떤 그런 전형적인 모습이긴 해요. 말씀드렸다시피 중요한 라인을 장대음봉으로 붕괴시켰으니까 다음날 이렇게 신뢰도를 테스트하는 게 일반적인 모습이긴 하다고요. 일단 뭐 그런 모습이 나왔다. 분위기는 안 좋다. 저점 낮아지고 있고 고점 낮아지고 있으니까 일단 분위기 안 좋다. 요 정도 이야기하면 될 것 같고요. 뭐 홍콩 같은 건 뭐 딱히 뭐 볼 필요는 없지만 굳이 뭐 얘도 보자면 일단 뭐 얘는 아직 그죠? 그 중요한 라인 아직 그 뭐 지지력 테스트 요런 게 뭐 진행 중이다. 이렇게 보면 될 것 같습니다. 얘 같은 경우는 이미 이런 식으로 올라가던 이런, 이런 탄력적인 반등은 끝나 있기 때문에 분위기는 안 좋죠. 일단 그죠? 다들 어쨌든 분위기는 안 좋아요. 일본 같은 경우도 뭐 일단 하락해야 될 자리에서 하락하면서 하락이 잘 진행이 되고 있는 이런 모습입니다. 그래서 뭐 특별히 드릴 이야기는 없고, 이렇게 하락 추세가 아무튼 전반적으로 다 진행이 되고 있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뭐 제가 드리고 싶은 이야기는 이, 이게 어떻게 진행될지 모른다라는 거 계속 말씀드리지만, 이게 하락이라는 건 워낙 빠르고 폭이 크다 보니까 보통 깜짝깜짝 이런 일이 많이 일어나다 보니까 이게 어떤 양상으로 하락을 할까 이런 거를 예측이 불가능해요. 그래서 그냥 가만히 있는 수밖에는 없어요. 그래서 가만히 있으면은 수익을 계속 누적시키다 보면 어느덧 계좌가 불어있고 이런 경우가 좀 많더라고요. 그래서 아무튼 뭐 가만히 있어야 되겠다라는 거. 어쨌든 하락이 진행 중이잖아요. 하락이 멈춘 것도 아니고 잘 진행 중이니까 왜 여기서 숏포지션을 비중을 축소하냐, 들고 가자, 이런 이야기만 드리고 있습니다. 다른 거 점검할 건 없고, 하여튼 그리고 이제 조금 전에 유럽 주식시장이 개장을 했는데 여기 여기 보시면 유럽이 오늘 생각보다 좀 많이 급락을 하고 있습니다. 어제 미국의 그 영향이죠, 그죠? 어제 미국의 그 영향으로 인해서 어 많이 좀 급락을 하고 있습니다. 금리가 오르고 있는 거, 심지어 지금 이 순간도 미국 십 년물 금리가 어, 왜 안 쳐지지? 지금 이 순간도 십 년물 금리가 치솟고 있죠. 아마 이런 거에 영향을 좀 유럽 증시가 좀 많이 받고 있는 것이 아닌가 싶습니다. 그래서 하여튼 유럽 증시 같은 경우 이런 모습을 보이고 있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얘도 빠져야 될 자리에서 잘 빠지고 있다. 특별히 할 건 없다. 잘 가고 있다. 요 한마디면 될 것 같습니다. 어, 요 자리가 어떤 중요한 자리였죠. 이 자리 저항으로 확인하니까 하락이 진행되고 있다. 자연스러운 모습입니다. 여기에다 대고 뭐 제가 뭐 더 이상 뭐 드릴 이야기는 없고요. 하여튼 그래서 유럽 증시 하락 잘 진행되고 있다. 이 정도를 좀 체크를 해봤습니다. 오늘 밤 같은 경우는 일단은 이슈가 있긴 있죠. 근데 뭐 말씀드렸다시피 이게 지금 이게 어떤 그 이게 뭐 시장에 완전 큰 영향을 미칠지 어쩔진 잘 모르겠어요. 솔직히 그죠? 통화정책 이미 다 정해졌잖아요. 삼월 달에 오십 비피 올라간다. 뭐 사실상 확정이기 때문에 솔직히 지금 여기서 이런 지표가 어떻게 나온다라고 해서 그게 뭐 딱히 뭐 바뀌거나 그럴 것 같지는 않아서 이게 충격으로 다가오겠냐, 이게 시장에 영향을 미치겠냐라고 시-, 그런 생각을 하긴 하는데 아무튼 잘 지켜는 보자고요. 오늘 밤에 CPI 발표되고요. 그리고 여기 보시면 브레이너드, 그죠? 브레이너드의 연설이 또 예상, 예, 또 예정이 되어 있습니다. 뭐라고 하는지 한번 뭐 들어보자고요. 브레이너드하고 CPI 요거 두 가지, 예, 요거 두 가지 정도를 확인하면 될 것 같습니다. 이런 것들이 시장을 좀 움직일 수 있다라는 거. 나머지 특별한 건 없는 것 같아요. 나머지 특별한 건 없고, 그래서 오늘 밤에도 이 십 년물 국채금리 여러분들 잘 보셔야겠죠. 말씀드렸다시피 십 년물 국채금리가 오르는 게 이상하지는 않은데, 근데 어쨌든 좀 속도는 엄청나게 빠른 것 같다는 생각이 듭니다. 어, 그래서 이런 부분 아직도 물론 뭐 결론은 안 났어요. 이렇게 오르는 게 죽기 위해서 앞으로 십 년물 국채가 하락하기 위해서 이렇게 오르는 건가? 아니면은 뭐 앞으로 뭐 또 쉬었다가 또 상승하려나? 모르겠어요. 모르겠는데 아무튼 속도는 무지하게 빠르다라는 생각을 하면서 오늘도 예, 일단 뭐 지켜볼 뿐입니다. 요런 거 정도까지 살펴봤고, 미국 같은 경우 그래서 그 지지와 저항만 체크하세요. 뭐 아무튼 아래쪽으로 잘 가고 있으니까 할 게 없어요. 어, 중요한 자리, 그죠? 오늘 밤에 뭐 해야 되겠어요? 여기 삼천, 여기 사천삼백팔십 지지력 있고, 어딘가 지지력 있고, 어딘가 위에 저항 있죠? 얘기 안 할게요. 맨날, 맨, 맨날 했으니까요. 아래쪽에 지지력 어디 있고, 위쪽에 저항 어디 있죠? 예. 체크하면 될 것 같고요. 오늘 밤에 오를지 내릴지 몰라요. 어떻게 될지 몰라요. 또 빠질 수도 있어요. 그러니까 어떻게 될지 모르니까 일단 가만히 있어 보면 되겠다. 다만 어쨌든 하락은 진행 중이죠. 하락 진행 중이니까 그냥 포지션은 계속 들고 간다. 요 정도만 이야기하면 될 것 같아요. 국제유가 구십오 달러 싸움 잘 보자라는 이야기 드렸고요.
그 금값 같은 경우는 어젯밤에 천구백육십이라는 자리가 중요하다는 이야기를 드렸는데 천구백육십을 순간적으로 좀 넘어가면서 어, 위쪽에 있는 매물을 소화하는 모습 보였습니다. 천구백육십 싸움 잘 보셔야 될 거예요. 천구백육십 넘어가면 전고점까지 달릴 수 있다. 천구백육십 매물 소화 중이다. 이런 점 이야기를 해드리겠습니다. 어, 네, 하여튼 그래요. 오늘 아침에 말씀드렸던 건데 이게 그 십 년물, 십 년물 가격인데요. 이게 아무튼 지난 이천 년부터 해가지고 이렇게 차트를 쭉, 쭉 보면요. 이 지금 어쨌든 이 속도가 굉장히 빠릅니다. 지금 금리가 올라가는 속도가 이렇게 빨랐던 적이 최근 이십 년 내에 없어요. 예. 어, 제가 오늘 아침 그래도 써놨지만은 이 한 최소 한 사십 년간에, 최소 사십 년, 오십 년간에 이렇게 금리가 빨리 올랐던 거는 한, 한 네 번, 다섯 번 정도밖에 없다. 이렇게, 이렇게 움직였다는 건요. 그리고 그 뒤에는 어떤 되돌림이 항상 있었는데 이번에도 그렇게 될지 어쩔지 한번 지켜보자라는 이야기 드렸죠. 그냥 그래서 뭐 특별히 이야기 해드릴 건 없고요. 자, 한국 증시만 간단하게 보고 마치겠습니다. 아, 한국, 아, 참, 한국 증시 보기 전에 참 제가 어제 루블화를 보여드렸었는데 루블화를 그 며칠 저 최근 게 안 나왔더라고요. 최근 게 안 나온 엄한 차트를 보여드렸더라고요, 제가. 이 보세요. 이게 어제, 어제 보여드렸던 차트인데 최근 게 잘렸더라고요. 아무튼 최근의 값은 이렇습니다. 최근의 값은 팔십 뭐 이 정도 돼요. 그러니까 전쟁 전, 전쟁 전이 대충 요 정도 한 칠십사, 칠십오 정도였거든요. 전쟁 전이. 근데 전쟁 전까지 지금 내려왔다가 이제 급반등하고 있죠. 거의 팔십이죠 지금. 그러니까 이게 과연 정당화될 수 있냐. 예. 어제 차트 좀 잘못 보여드려서 요거 한번 그림 다시 보여드리고 넘어갑니다. 어, 한번 생각 좀 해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오늘 한국 증시 이야기만 하고 마칠 건데, 이 저도 깜빡하고 있었는데 이번 주가 옵션 만기 주더라고요. 옵션 만기 주다 보니까 그래서 더욱더 선물이 깝깝하게 움직이는 걸지도 모르겠다라는 생각을 했습니다. 미국 주식시장 움직이는 거에 비하면 한국은 너무나 따분하고 재미없게 움직이고 있죠. 물론 저는 이런 걸 좋아하는데요. 아무튼 좀 답답하게 움직이고 있긴 있어요. 왜 그러나 했더니 이 그 옵션이, 예, 이번 주, 이번 주 옵션 만기라서 그랬던 것 같기도 합니다. 그것도 한 영향을 미친 것 같아요. 코스피가 깝깝하게 움직이는데 한 영향을 미친 것 같긴 합니다. 어, 그래서 하여튼간 오늘도 그래서 그 옵션 만기라는 걸 감안하고 오늘도 옵션 전광판을 봤는데 하여튼 이번 월물은 계속 비싸요. 계속 비싸. 그래서 지금 이제 오늘 화, 화요일이고 수요일, 목요일 이 거래일 남은 상황인데 이 거래일 남았음에도 불구하고 양압이 아직 사 점 사, 어, 사 점 삼 정도 되는 걸 보면 여전히 평상시에 비해서 옵션은 좀 비싸긴 합니다. 아무튼 그 정도 이야기를 드렸고 차분하게 잘 진행되고 있다라는 거까지 살펴봤고요. 하여튼 그래서 지금 코스피 같은 경우는 요렇게 하락을 잘 하고 있는데, 어, 뭐 당연히 여러분들 다 아시겠지만 삼백사십육 정도 자리, 여기 어딘가 그죠? 전저점 자리, 여기 붕괴시키면 이제 삼백사십이 중요한 자리입니다. 삼백사십은 정말 정말 중요한 자리거든요. 왜냐면 이번에 그 이천이십일 년도에 overshooting 줄 때 삼백사십, 삼백사십이란 자리가 어디냐면 여기 이천십칠 년 십팔 년에 만들어놨던 어떤 직전 고점 자리거든요. 굉장히 무거운 저항이에요. 이 자리를 넘어가면서부터 overshooting이 시작된 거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이 자리에 대한 지지력은 상당할 것이라고 생각이 되는데, 근데 아무튼 지금 이 삼백사십, 지금 여기 그 삼백사십, 삼백육십 이 부근에서 이렇게 박스권으로 반등이 이렇게 없는 걸 보면은 솔직히 삼백사십에 대한 지지력은, 네, 삼백사십을 지지하겠다는 움직임은 일단 아닌 것 같다라는 생각이 드는데요. 아무튼간 이 자리를 깨는데 분명히 또 시간이 좀 걸리긴 할 것 같아요. 근데 이 자리 깨면은 이제 다른 세상이다라는 거. 삼백사십 깨면 코스피 분위기는 이제 급속히 더욱더 안 좋아질 거다라는 이야기 정도 드릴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아무튼 큰 그림 한번, 진짜 중요한 자리는 삼백사십이라는 거, 요거를 좀 한번 말씀을 드리고 싶었고요. 뭐 코스닥 시장은 잘 빠지고 있으니까 제가 뭐 딱히 드릴 말씀은 없습니다. 그죠? 중요한 자리 붕괴시키고 나서 잘 빠지고 있으니까 딱히 뭐 드릴 이야기 없고요. 원달러 환율 같은 것도 보시면은 요렇게, 예. 원달러 환율 같은 것도 보시면 요렇게 잘 뭐 올라가고 있다. 너무 움직임이 좀 급했으니까 뭐 일부 뭐 음봉 나오면서 좀 쉬어갈 수도 있다. 뭐 그럴 수도 있다라고 봅니다. 아무튼 우상향 잘 하고 있다라는 거, <clears throat> 요 정도 모습까지 살펴봤고요. 그 삼성전자 같은 것도 그죠, 아래쪽으로 잘 진행되고 있죠. 제가 생각하는 어떤 그 뭐 투매나 undershooting이라고 하긴 조금 작은 것 같습니다. 약간 애매한 것 같아요. 아무튼 그래서 그 제가 이제 한국인 투자자분들, 한국장으로 오늘 많이 보셨던 아시아 투자자분들께 드리고 싶은 이야기는, 이게 지금 코스피 같은 게 오늘, 오늘 아시아 시장이 이제 일본, 한국이 굉장히 안 좋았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일본, 한국을 낮에 지켜봤던 분들은 와, 오늘 분위기 되게 안 좋구나, 오늘 유럽과 미국도 무조건 하락한다 라고 생각을 하면서 미국이나 유럽장을 볼 수 있는데, 그렇게 이제 베이스를 깔고 들어가면은 약간 고정관념을 갖고 들어가 버리면은 어, 미국 장중에 내가 이 시장을 보는 거에 살짝 좀 그저 제한이 좀 뭐 있을 수도 있다, 똑바로 시장을 보기 어려울 수도 있다, 이런 이야기를 좀 드리고 싶어요. 그러니까 오늘 한국이 뭐 장중에 약했다라고 해서 그 매도세가 그대로, 네, 그러니까 오늘, 오늘 한국장에 등장했던 이 힘이 그대로 유럽과 미국에서 그대로 나오는 건 아니거든요. 아무튼 지금은 오후 네 시 오십 분밖에 안 된 거고요. 이 시간이 한참 더 지나봐야 돼요. 미국은 밤 열 시 반에 개장하니까 그 사이에 또 무슨 일이 생길지 모르고, 오늘 같은 경우는 뭐예요? 또 씨피아이라든가 브레이너드라든가 연설 이런 것도 있기 때문에 그런 지표들로 시장을 얼마든지 들었다 놨다 할 수 있다라는 거를 기억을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어, 그래갖고 아무튼 에, 한국은 한국이고 미국은 미국이죠. 한국이 하락했다고 미국이 하락하는 게 아니고, 미국이 하락했다고 꼭 한국이 하락하라는 것도 아니고, 어쨌든 서로 독립적인 것으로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근데 아무튼 둘 다 하락 추세 중이긴 하죠. 하락 추세 중이라고 근데 반등 못해요? 반등할 수도 있는 거고, 무슨 일이든 어쨌든 생길 수 있다는 거, 어, 다양한 가능성 열어놓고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여기까지 할게요. 궁금한 거는 리플 남겨주시고 또 내일 아침에 뵙도록 하겠습니다. 여기서 마치겠습니다.